할렐루야. 월요일 새벽인데도 참 많이 나오셨네요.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새벽 기도하는 여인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참 아름다우십니다. 죄송합니다. 남자분들은 아름답다고 차마 표현을 못하겠는데, 네, 우리 시편 14편 말씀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특별히 14편은 다윗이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어리석은 자는 지혜로운 자의 반대말이죠. 그리고 이 어리석은 자가 그 히브리어로 나발이라는 이 단어를 썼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나발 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지 않나요? 예, 바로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고 또 다윗을 무시하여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았던 이 아비가일의 남편 나발입니다. 그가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았던 이유는 그가 결국은 어리석었기 때문입니다. 예, 그의 이름과 같이 어리석기 때문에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즉 다윗이 누구인지를 알아보지 못하였고, 그런데 다윗은 사실은 나발의 목동들과 가축들을 지켜주고 돌봐주었던 자입니다. 그런데도 그 은혜를 잊어버린 것이었죠. 그래서 결국 다윗이 베풀어진 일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무시하고, 특별히 다윗이 그 당시에 그 사울에게 쫓기는 신세였기 때문에 현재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그 나중을 분별하지 못하였던 그런 나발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상 25장 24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아비가일의 고백인데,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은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이 나발의 죄는 다윗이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했고, 더 나아가서는 이 다윗 뒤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그런 범죄를 범하였습니다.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근데 본문 1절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른다.
즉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부인하는 이 무신론자를 얘기하는데 그들이 겉으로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은 결국 그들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그들의 불신과 어리석음은 마음에서 먼저 일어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도 역시 마음에서 먼저 시작하게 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즉 마음 가운데 믿음이 먼저 생기고 그리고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 가운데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 스스로가 우리 마음 가운데 고백한다기보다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 안에서 주님을 믿도록 그런 믿음이 생기도록 역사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어떤 계획과 또 하나님의 전적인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이미 선택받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그 하나님을 없다라는 그 무신론자 또 불신자의 삶에서 사실 우리가 모두가 처음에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런 고백했던 어떤 그런 무신론자의 그런 삶이었지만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마음에 믿음이 생기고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신앙도 마찬가지로 바로 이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말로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모든 병의 원인은 마음에서부터 온다. 굉장히 이게 성경적인 말이죠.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무엇을 지키라고요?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바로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마음을 지킨다는 게 결국은 내 마음에 진정한 그 예수를 믿는 그 신앙의 고백이 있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 마음 가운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가, 우리는 이것을 늘 점검하고 이 마음을 늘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나중에 더 좀 나누기로 하고요. 특별히 오늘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결국은 이 겉으로 나타나는 이 어리석은 자, 즉 하나님을 부인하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그 모습에 대해서 다윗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1절을 보시면은 결국은 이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은 부패하였고 또 그 행실이 가증하였고 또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즉 그들의 모든 그 죄의 그 원인은 바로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음에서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제 3절을 보시면, 3절 한번 보시면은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이들이 결국은 다 치우쳐서 함께 더러워지고 또 함께 결국은 그들이 선을 행하지 않으므로 아무도 그렇게 선을 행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4절에 보시면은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부인하는 자들은 무지하고 죄악을 행하고 그래서 결국 그들에게서 나오는 것은 이러한 죄악밖에 없다라는 것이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 비슷한 말씀을 로마서 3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결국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라는 그런 어떤 부정으로부터 시작한 것이 그들의 결과는 결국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런데 한 걸음 더 나가서 결국 이들의 목적은 뭐냐? 금방 읽었던 이 4절 그 뒷부분에 보니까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결국 그 하나님을 부인하고 그들이 각종 부패하고 더러워지고 이 선을 행하지 않는 이들은 결국 그들의 결론은 뭐냐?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여기서 먹는다는 것은 뭐예요? 완전히 그냥 이렇게 좀 먹는다는 표현이 좀 그러는데 먹어서 없앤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부정하는 자들의 그들의 그 결론의 그 모습을 다윗이 오늘 시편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이 다윗의 그 인생 가운데 다윗을 괴롭혔던 수많은 그런 원수들, 또 다윗을 힘들게 했던 그런 여러 가지 일들 통해서 결국은 이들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힘들게 하고 핍박하게 한다. 이것이 결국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인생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생을 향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창세기 1장 1절에 여러분 다 잘 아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 믿는 자에게는 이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 당연시 되어지고 당연히 믿어지는 거지만, 사실 이 창세기 1장 1절은 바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선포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1장 1절을 너무 쉽게 넘어가지만 사실 세상 사람들은 창세기 1장 1절 이 말씀 한 가지도 쉽게 넘어갈 수 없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아니요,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가 창세기 1장 1절인데, 그런데 창세기 1장 1절을 가만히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보면은 사실 이 창세기 1장 1절 말씀은요, 성경 전체의 말씀을 다 요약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말은 뭐예요? 바로 이 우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결국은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주인 삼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성경의 첫 구절을 바로 이 모든 결론을 한 번에 내리심으로 통해서 아, 이것이 우리의 인생에 가야 되는 길이구나. 그리고 세상에 수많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향하여 성경은 바로 대답을 한마디로 하고 있다는 것이요. 너희들이 아무리, 아무리 하나님을 부인하고 너희들이 아무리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은 최초로 창조하셨고 그러므로 우리의 주인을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 바로 믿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말씀 한 가지만 붙잡고 있으면 사실은 신앙의 모든 신앙생활들이 다 정리가 되죠. 하나님을 진정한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처럼 우리가 살기만 하면은 모든 신앙이 다 생활이 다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또 신약에서 신약의 첫 구절, 저는 항상 첫과 마지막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러면 신약의 첫 구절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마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구약에서는 태초를 창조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이 신약의 첫 구절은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이 두 구절만 가지고도 저는 충분히 복음이 설명된다고 생각됩니다. 이 두 구절만 가지고도 충분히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수 있고, 바로 복음은 뭐냐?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을 부정한 사람들은 이것을 무시하고 그들이 계속해서 범죄하고 있는 그런 현실의 안타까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많은 설교들을 듣다 보면 항상 이 한국의 정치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저도 좀 정치 얘기 안 하고 싶지만 잠깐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한국의 그 사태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뉴스를 통해서 보고 있고, 또 지난주에 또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여서 그런 촛불 집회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조금 영적으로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냐? 어떤 이 최순실이라는 그 인물에 우리가 너무 초점을 하는데 사실은 그 사람의 배경으로 하고 있는 저는 영적인 세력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최태민이라는 사람으로부터 시작했던 그 이단 사이비 종교가 결국은 이 한 나라를 뒤흔들 정도로 지금 엄청난 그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물론 대통령 한 사람의 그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그 대통령을 뒤에서 움직이는 건 사실 최순실이라기보다 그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이단과 사이비 종교가 아닌가. 저는 그래서 이 한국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때마다 항상 이 하나님 마음 가운데 굉장히 이게 안타까움과 이 어떻게 보면 이게 심지어는 그냥 거룩한 분노가 좀 일어나더라고요. 예, 우리 한국에 그렇게 수많은 기독교인이 모여 있고 수많은 교회가 있다고 하는데 이 이단 사이비 종교에 지금 한국이 이렇게 뒤흔들리고 있다는 게 얼마나 이게 자존심이 아니라 이게 얼마나 이게 큰 안타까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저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이 없어도 나는 이렇게 나라를 흔들 수 있다. 그게 결국 저들의 그런 삶이지 않겠습니까? 결국 그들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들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그리고 나라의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나라의 여러 가지 일들에 그렇게 개입하며 간섭하면서 결국은 자기들의 배만 채우는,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사이비 종교, 하나님이 없다라고 부인하는 사람들의 어떤 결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좀 이것을 위해서 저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렇다고 우리 뭐 기독교가 나라를 장악하자 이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복음으로 좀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서서 정말 다른 사람, 세상의 그 어떠한 것보다 정말 하나님께 먼저 무릎 꿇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서 정말 나라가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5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이 4절까지 보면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 부인했던 자들이 각종 범죄를 행하고 죄악을 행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으면서까지 그렇게 그들이 행하였지만, 그러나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그 반전이 일어나죠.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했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주장했던 자들이 놀랬던, 두려워했던 이유는 뭐냐? 바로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어디에 계셨느냐? 바로 하나님이 의인의 그 세대에 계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들이 결국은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때 그들은 두려워 떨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그들이 그토록 부인했던 하나님이 바로 그 의인들의 그 세대에 있음을 그들이 직접 순간순간 목격했다라는 것이죠. 즉 지금 우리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심을 통해서 저들이 두려워 떤다는 것입니다. 의인이라는 것은 우리 강 목사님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단순히 윤리 도덕을 잘 지키는 그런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특별히 이 하나님의 그 언약 안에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 주님의 자녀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대는 창조부터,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를 지었던 창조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끊이지 않았던 그 세대이고, 그리고 이러한 세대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대 가운데 역사하셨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세대라는 말을 상당히 요즘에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제가 세대주의자는 아닙니다. 세대주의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러나 이 어떤 하나님의 그 세대, 그 의인의 세대, 그 야곱의 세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 세대 가운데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기 때문에 저들이 크게 놀라고 두려워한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다윗의 원수들이 그랬을 것이고, 또 성경에서 나오는 수많은 그 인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에스더와 그 모르드개의 원수들도 그랬을 거고, 또 다니엘의 원수들도 그랬을 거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자들도, 또 수많은 초대교회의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자들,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기독교를 핍박하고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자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는 계속해서 이러한 의인의 세대를 일으키고 또 지속해야 될 책임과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라 저는 믿습니다. 즉 의인의 세대를 친히 이끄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의인의 세대를 일으키시고 또 의인의 세대를 지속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즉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안에서 우리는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 동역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의인의 세대를 우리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우리의 그 순종이 만났을 때 하나님은 바로 그 하나님이 계시는 의인의 세대를 계속해서 이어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6절과 7절에 바로 이 의인의 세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에 보시니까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바로 저들이 저런 하나님을 부인하고 이 악한 자들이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 의인의 세대, 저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 피난처라는 단어는 시편에서 자주 반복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이 다윗이 광야 가운데서 또 고난 가운데서 또 우리 원수들에게 쫓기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바로 다윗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 또한 여러 가지 고통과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또 7절에 보시니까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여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실제적인 그 역사적 그 사실, 즉 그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이키시는 그런 역사적인 사실을 예언할 수도 있고, 또 저와 여러분들이 결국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죄의 그 종노릇하는, 죄가 우리의 왕노릇하는 그런 삶 가운데 있었지만 결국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어지고, 그러니까 죄의 포로로부터 우리가 해방되어졌던, 그러므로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 삶이 결국은 이 의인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정한 하나님의 그 백성의 결론은 뭐냐? 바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7절 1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전에는 죄의 종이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고 또 그 주님 안에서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시편의 고백이요, 또 저와 여러분의 그 삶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결국은 이 어리석은 자들, 하나님이 없다라고 부인하는 자들은 저들이 승리하는 것 같고 이기는 것 같고 세상을 다 흔들고 뒤흔들고 지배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이 의인의 세대를 통해서 저들을 놀라게 하실 것이고 두려워하게 할 것이고, 그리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 되시는 주님, 그러므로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하자. 이게 시편 14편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끝내면 참 좋겠는데 한 3분만 더 좀 하고 끝내겠습니다. 일찍 끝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전했던 말씀들은 이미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이미 우리는 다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아마 저 여러분들은 그래, 시원하다 이러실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우리가 1절로 돌아가서 그렇다면 하나님이 없다, 이 하나님이 없다라는 뜻이 무엇일까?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다른 각도로 생각하기 원하는데, 물론 아까도 지금까지 말씀드렸듯이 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믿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그런 불신한 세대라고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큐티 책에도 나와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자처하면서 화려한 종교 생활만 할 뿐 여전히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어서 자신의 지혜와 방법대로 사는 자들 또한 하나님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어리석은 자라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또 이 월요일 새벽 기도 정도 나오실 분들 정도면은 <laughs> 다 주님 안에 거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들 가운데서도 자칫 잘못하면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냥 겉으로 보이는 그런 종교적인 생활들, 또 우리의 진정한 삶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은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내 삶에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방법대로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그전 교회에서 우리 학생들을 가르칠 때 제 18번 설교가 사실 이거였습니다. 뭐였냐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심각하게 생각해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살아라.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입술로만 고백하는데 한번 심각하게 좀 생각해봐라. 요즘 세대가 좀 생각이 짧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심각하게 좀 생각 좀 해봐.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면 우리는 이렇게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우리는 도대체 이렇게 살 수 없어. 근데 왜 이렇게 사니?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옛날 생각나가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좀 살아봐라. 이게 제가 많이 전했던 그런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저부터가 좀 그렇게 이 말씀에 대해서 참 100% 제가 난 이렇게 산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요. 우리 너무나 이게 겉으로 보이는 그런 생활에 익숙하기 때문에 겉으로는 다 목사님, 권사님, 장로님, 하지만 우리 그 속안은 하나님은 사실 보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도 사실은 우리의 속을 다 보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제가 요즘에 이렇게 하도 그냥 한국 소식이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계속해서 스마트폰을 보고 있으니까 제 딸이 저한테 한마디 딱 던지더라고요. 아빠, 아빠는 왜 성경 안 보고 그런 거 봐? 우리 애들은 다 보고 있습니다. 그 예전에 우리 아이들 이렇게 자녀들 이렇게 사역을 하면은요, 이렇게 주일 아침에 오면은 이렇게 얼굴이 어두운 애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오다가 엄마 아빠랑 싸운 거예요. 아니면 오다가 엄마 아빠가 부부싸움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요. 근데요, 부모님들 얼굴은 항상 할렐루야예요. 그러니까 차에서 한참 싸우다가 문 여는 순간 딱 얼굴 바꾸고 할렐루야 이러고 가는 거예요. 웃으신다는 의미는 다 경험이 있으시다는 얘기인가요?
뭐 이거는 우리가 그냥 웃고 또 인간의 연약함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넘어갈 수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이것이 조금 더 깊어지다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이 사람들이 안 보는 곳에서 우리도 결국은 저들과 전혀 전혀 다를 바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짓게 되고, 그리고 그 죄에 빠지다 보면은 정말로 결국 나중에는 더 세상이 놀랄 만한 그런 일들이 우리 믿는 자들 가운데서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의 시작은 뭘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가? 정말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처럼 살고 있는가? 그러면서 2절 말씀 보세요. 2절 말씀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이 말씀이요, 저는 우리에게 굉장히 두려운 말씀으로 다가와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생을 굽어 살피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겉과 속을 지금도 굽어 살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지각이 있어. 이 지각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영어로는 understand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지금도 보고 계시다. 이것은 세상을 향하여 하는 말씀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안에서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지금도 보신다. 이 말씀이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이렇게 무겁게 끝나고 싶지 않았는데 한번 우리가 이 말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큐티는 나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옆에 있는 옆집 아저씨가 아니라. 그러니까 오늘 말씀도 결국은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우리가 겉으로는 하나님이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정작 우리의 마음에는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가? 다시 한번 좀 살펴보시면서요. 제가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16장 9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결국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요, 그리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점검하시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고 찾으시고 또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다윗이 그 시편을 통해서 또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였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안으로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고백하면서 과연 우리 마음 가운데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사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 이 시간도 우리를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고 우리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의 그 은혜에 힘입어 다시 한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이 살아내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